자, 여러분들 이제 우리 또 오늘 문제 들어가야 되겠죠? 오늘 우리가 이제 들어갈 문제는 보안 업무 규정 문제입니다. 보안 업무 규정인데 보안 업무 규정은 대통령령이죠. 대통령령에 보면은 뭐 비밀, 일 급, 이 급, 삼 급 비밀이 여기에 나와 있고, 그리고 비밀을 분류할 때 뭐 과독외 이런 것도 다 이 법에 있거든요. 근데 너무 다 근데 뻔한 거라서 일단 넘어가고요. 자세히 봅시다. 자, 우리가 비밀은 일 급 비밀이 있고요. 이 급과 삼 급 비밀이 있는 거 뭐 다 알아요. 근데 이런 비밀은 비밀은 당연히 당연히 모사, 타자, 인쇄, 조각, 녹음, 촬영, 인화 이런 거 합니까? 원칙은 못합니까? 원칙은 못하죠. 그런데 절대 못한다, 할 수 있는 경우가 있다, 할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죠? 그게 어떤 경우냐면 일 급 비밀은 어떤 경우 할 수 있냐면 이거예요. 생산자의 뭘 받으면, 허가를 받으면 할 수 있어요. 생산한 사람의 허가. 그 다음에 이, 삼 급 비밀은요, 이거는 생산자의 허가는 필요가 없습니다. 안 받고요. 대신에 생산자가, 생산자 허가는 필요 없는데, 자, 생산자가 특정한 제한을 하지는 않아야 됩니다. 허가는 안 받지만. 그 다음에 인가 있죠. 인가를 받은 사람들이 공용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이런 경우, 이런 경우는 이 급, 삼 급 비밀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시험에는 이렇게 낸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되려면요, 일 급 비밀이 아니고 이, 삼 급 비밀입니다. 일 급은 생산자 허가 아시겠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잘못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각급 기관장은 비밀의 작성, 분류, 접수, 발송 및 취급 등에 필요한 모든 관리사항을 기록하기 위해서 비밀관리 기록부를 작성해서 갖춰야 되는, 다만 조심, 일 급, 일 급 비밀관리 기록 따로 맞습니다. 암호자재도 따로입니다. 그래서 주로 시험이 뭐라고 내냐면 여기를, 여기를 일 급 비밀관리 기록부를 이 급 이상 이렇게 많이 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일 급만 따로라는 걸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 돼요. 맞죠? 그 다음에 우리가 원래 비밀을 열람 취급하려면 원래는 인가를 받거든요. 근데 문제는 비밀 취급 뭐 인가도 안 받은 사람이에요.
안 받은 사람한테 비밀을 열람하거나 취급하게 하려고 합니다. 비밀 열람 취급. 안 받은 사람한테. 그러려면, 그러려면요. 국가정보원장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소속 기관장입니다. 기관장 조심. 그리고 만약에 군사와 관련된 거라면 국방부 장관. 이 사람들이 비밀 열람자 있죠. 열람자의 인적사항, 인적사항과 열람할 비밀 내용도 확인하고 열람 시 비밀보호에 필요한 자체 보안대책 있죠. 보안대책을 마련해야 됩니다. 그럼 이런 걸 마련하는 거 누가 마련합니까? 소속 기관장. 그게 비밀이 군사와 관련된다면 국정원장이 마련하는 거예요. 근데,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이 급 이상이 아니고 뭐예요? 그냥 일 급 비밀이에요. 일 급 비밀의 보안 조치는 누구하고 협의한다? 국정원장 협의가 맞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다 맞는데 이제 여기 때문에 X라는 걸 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특히나 국정원장과 협의도 조금 기억해 두시고요. 됐죠? 넘어갑시다. 자, 그 다음에 중앙행정기관장. 여러분, 우리 경찰에서는 중앙행정기관장이 경찰청장이거든요. 그러면 중앙행정기관장은 원래 비밀은, 비밀은 공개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죠? 네, 근데 문제는 중앙행정기관장이 비밀을 공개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면 국가안전보장을 위해서 국민에게 긴급할 필요, 알릴 필요가 있다고 판단될 때, 이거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공개함으로써 국가안보 또는 국가에게 현저한 도움이 된 판단, 이렇게 두 개입니다. 이런 경우, 이런 경우에는 보안심사위원회 심사를 거쳐, 거쳐 공개할 수 있습니다. 비밀도. 됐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중앙행정기관장, 그리고 이 두 가지 경우에 보안심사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공개할 수 있다. 근데 항상 제가 얘기했죠. 몇 급은 따로 일 급 있죠. 일 급 비밀 공개는 여기도 마찬가지 국정원장과 미리 뭐해라 협의해야 된대요. 됐죠? 그렇게 해가지고 자, 맞는다는 걸 좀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공무원이 또는 공무원이었던 사람은 조심하세요. 법률에서 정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제외하고는 소속 기관장입니다. 또는요, 소속되었던 기관장의 승인 없이는 비밀을 공개하면 안 돼요. 자, 그럼 한번 질문해 볼게요. 어떨 때는 어떨 때는 가능합니까? 법률에서 정하는 경우는 빼니까 정한다면이 정한다면 이렇게 가지고 거기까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맞는 질문이 되겠죠. 그다음에 마지막, 비밀은 보관하고 있는 시설 밖으로 갖고 나가면 안 되겠죠, 원칙적으로. 그런데 만약에 공무수행을 위해서 반출이 필요해. 그럴 때는 여기 중앙행정기관장이 아니야. 우리 경찰에서는 중앙행정기관장이 누구라고요? 경찰청장밖에 없는데 이 사람이 아니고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소속기관장이야.
소속기관장이지 중앙행정기관장이 아니라는 걸 기억하시면 돼요. 잘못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이상급 비밀이다. 됐죠? 그리고 일 급이다. 일 급만이다. 일 급만이다. 그리고 여기서는 중앙행정기관장이 아니라 그냥 소속기관장이 나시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 세 개가 잘못됐고 세 개는 맞고 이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보안 업무 규정에 대한 내용들을 훑어봤습니다. 물론 이 보안 업무 규정은 이거 말고도 중요한 게 꽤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각 기관장들은요, 자기 기관의 비밀 보유 현황을 연 이 회, 이 회 이제 점검해가지고 그거 현황을 국정원장한테 또 알려줘야 되잖아. 뭐 이런 것도 또 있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다시 한번 쭉 훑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문제 마무리하고요. 또 내일은 내일 새롭게 또 문제를 우리가 정리를 할게요. 여러분들 지금 이제 일일 일제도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그렇다는 말은 시험이 진짜 이제 정말 눈앞에 다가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하루하루는요, 지금 하루하루는 여러분들 한 달 전 있죠. 한 달 전에 일주일과 비슷해요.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하루가 펑크 나면은 정말 큰 충격이거든요. 데미지가 많이 쌓이는 시점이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힘들어. 지금 안 힘든 사람 없어요. 이번에 합격할 친구들 중에 힘들지 않은 사람 아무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버티기예요. 버티기. 버티기만 잘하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합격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진짜 좀 힘들어도 인내를 가지고 좀 버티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우리는 내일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